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. 그 과기부 장관님, 어제 그 에스케이티 조사 결과 발표 유월 말까지 하신다 그랬죠?
네.
오늘이 금요일이고 내일 토일이니까 월요일 날 유월 삼십일 날 발표하시는 겁니까?
네, 그럴 예정입니다.
그 번호이동 이용약관에 따른 번호이동 위약금 문제 그것도 발표합니까?
아, 아마 민간합동조사단 결과 발표부터 하고 그 문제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
다섯 개 로펌에 의뢰한 거 있잖아요. 그 다섯 개 로펌에서 결과 다 왔습니까?
처음에 의뢰했던 거는 이제 민간합동조사단 결과를 보지 않고 의뢰했던 거고, 이제 결과가 나온 거를 가지고 다시 민간합동조사단에
처음에 여기 청문회할 때 오셔갖고 네 군데 주고 그 다음날 한 군데 더 줬다 그랬어요. 다섯 군데 의뢰했다 그랬어요. 그쵸? 그게 두 달 전이에요.
그때는 민간조사, 아, 그러니까 합동조사단의 결과가 없이 의뢰를 한 거죠.
그러면 다섯 군데 의뢰하고 그 후에 다시 또 의뢰했어요?
다시 의뢰해야 됩니다. 이 결과를 봐야 된다 그랬습니다.
다시, 아니 다섯 군데 줬던 결과 나왔고 미, 유월 내일 결과 발표를 한 다음에 다시 또 의뢰하겠다는 겁니까?
그 의뢰해야죠. 그 결과가 있어야지 제대로 판단한다 그랬어요.
아니 지금 무슨 말씀을 하는 거예요? 두 달 전에 그 의뢰한 거 갖고 그 결과를 갖고 이용약관에 따른 판단을 하겠다 그러신 거 아니에요? 두 달 전에.
그런데 법, 법무법인이 민간합동조사단 결과를 봐야 제대로 하겠다는 말씀을 하셔서
그러면 그때 두 달 전에 청문회 오셔갖고 거짓말 하신 거예요?
제가 무슨 거짓말을 했습니까?
그때 와갖고 분명히 그 자리에서 그러셨어요. 다섯 군데 의뢰해서 그 결과 갖고 이용약관에 따라서 판단할 수 있게 의뢰했고 곧 결과가 나올 거라고. 그리고 두 달이 지났잖아요. 근데 이제 와서 그 의뢰한 건 소용이 없고 다시 또 의뢰해야 된다? 국회 와서 뭐 장난 놀아요? 의원들하고?
말씀, 말씀 그렇게 심하게 하시면 안 돼요.
말이 돼요? 아니, 가만히, 가만히, 아니, 심하게 하는 게 아니고 그때 분명히 그 로펌 결과를 갖고 이용약관에 대해서 판단을 한다 그랬잖아요.
제 말,
번호이동 위약금에 대해서 판단을 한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잖아요. 그 근거는 로펌 의뢰 결과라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 와서 두 달이 지났는데 그건 소용없고 다시 또 의뢰를 하겠다?
그게 소용이,
아니 국회를 능멸하는 거예요? 뭐 하는 거예요?
그거, 그건 소용없다는 얘기 한 적 없고, 그 법무법인의 민간합동조사단의 결과를 그분들이 모르고 한 거니까 이거를 다시 가지고 판단해 보시라고 의뢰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제가 속기록도 찾아볼 텐데 그때 분명히 얘기할 때 로펌에 이용약관에 따른 번호이동 위약금 문제 때문에 의뢰를 했고 그 로펌 결과를 갖고 판단한다 그랬고 그 옆에 있었던 에스케이티 유영상 사장은 법률 검토 결과가 나오면 거기에 따라서 문-, 법률 검토 결과 위약금을 조-, 면제해도 된다고 나오면 면제하겠다고 청문회에서 발언을 했어요. 약속을. 과기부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렇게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.
조용히 말씀하셔도 다 알아듣습니다. 소리 지르지 마시고.
아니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시니까 그렇잖아요.
말이 왜 안 됩니까? 아니 누구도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을 드리는데 왜 소리를 지르세요?
아니 두 달 전에 청문회에서 한 얘기하고 다른 얘기를 하시잖아요. 지금.
전혀 다른 얘기 한 적 없습니다. 아니 민간합동조사단이 끝난 조사서를 다시 한번 법무법인에 의뢰하는 게 뭐가 잘못됐습니까?
이용약관에 따른 귀책사유, 귀책사유를 로펌에서 판단을 해서 귀책사유가 인정이 되면 이용약관 면제하겠다 그랬어요. 그리고 그거는 그 다섯 개 로펌에 의뢰한 거, 결과에 따라서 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 말을 바꾸는 거 아니에요.
말을 바꾼 적 없고 민간조사 합동조사단 결과 발표를 삼십 일 날 한다고 말씀드렸고 그 결과를 가지고 판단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럼 그중에 그 결과를 가지고 법무법인에 다시 의뢰하는 게 뭐가 잘못됐다는 겁니까?
차관님, 잠깐 계세요. 차관님, 그때 어떻게 얘기하셨어요? 장관님께서. 청문회 때.
법률 의뢰를 하셨고 그 법률 의뢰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검토해서 말씀드리겠다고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
그게 이용약관에 따른 번호이동 위약금 문제도 그 로펌 결과에 따라서 한다고 분명히 그러셨어요.
그, 그 법률 검토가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조사에 대한 문제들을 법률 의뢰에서 조사 결과를 보고 그 내용이 나오겠, 나, 나온다 판단할 수 있다는 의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하고 조사는 저희들이 철저히 해 나왔습니다.
맞죠?
그리고 청문회를 통해서 저희가 약속을 국회에 드렸던 게 시점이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사이인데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해서 지금 조금 늦어졌던 부분입니다. 장관께서
그 다섯 개 로펌 저희 의원실에서 요청했는데 계속 안 주고 있어요. 로펌 결과. 왜 안 주죠?
지난번에도 그 말, 에, 그런 지-, 에, 그 질의가 있으셨는데 저희가 초기에 할 때 법무법인에서 이거는 그 공개 여부에 대해서는 법무법인의 의견들을 듣기로 했던 부분에 조건들이 있습니다.
지금 에스케이티 번호이동 그 에스케이티 해킹 사태 후에 몇 분이나 하셨는지 아세요?
몇, 몇 분이라는
번호 이동하신 분이 몇 명이나 되냐고요.
기본적으로 에스케이 건은 오십만, 그리고 그 에스케이 향에 그 뭐야 육십만 좀 됩니다.
그러면 오십만 명이 낸 위약금은 얼마예요? 번호 이동하면서 그분들이 스스로 위약금을 낸 돈은 오십만 명이 얼마를 냈어요? 몰라요?
어, 숫자는 에스케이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
대충 얼마나 될 것 같아요?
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조사 결과에 그 집중을 했기 때문에 그 제반 문제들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어, 요청이나 내용이 좀 필요하다는 걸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, 그분들이 불안해서 지금 번호이동을 오십만 명 이상 한 거 아니에요. 근데 스스로 자기가 위약금을 물고 한 거 아니에요. 그분들이 뭐 잘못한 거 있어요?
위원님, 법리 문제들이 좀 세부적으로 살펴봐야 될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철저히 조사했던 조사 결과에 대해서 그것을 국회 상임위에서도 티에프가 만들어져 있고 거기에 저희들이 중간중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다 일단 삼십 일까지는 저희가 조사 결과를 조사를 완료하겠다는 말씀이고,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국회랑 상의도 드리고 유관기관과 협의도 해 나가면서 정리를 하고, 위원님 관심이 있으신 위약금 문제에 대한 문제들은 그 조사 결과의 추가적인 법리 문제들을 그, 그 세부적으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
아니, 근데 두 달 전에 청문회를 두 번 했어요. 그때 얘기하실 때하고 지금하고 완전히 다르게 얘기를 하세요. 그때는 로펌에 의뢰해서 결과 나오면 금방 반영해서 번호이동 위약금 면제 결정하겠다고 분명히 그랬고, 그걸 받아서 에스케이티 유영상 사장도 그 결과가 나오면 법리, 법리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위약금 면제시키겠다 그랬어요. 근데 지금 와서는
네,
아니, 잠깐만요. 그 부분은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그 민간 합동조사단의 그 조사 결과를 한 번 더 법무법인에 드리는 거는 그건 당연한 거고요. 어쨌든 간에 그 문제의 위약금 여부 문제는 어, 조금 늦더라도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차기 장관한테 누가 안 되도록 저희 입장은 한 사월, 사일쯤, 칠월 사일쯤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. 됐습니까?
지금 에스케이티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제는 우리만 책임이 있는 거 아니다. 국가통신망에서 사고가 났는데 정부 책임도 있다. 과기부 책임도 있다는 거예요. 공동 책임을 지시라 그러는 거예요, 지금? 명확히 하세요.
과기부 책임은 당연히 관리감독 주무부서로의 책임은 뭐 있겠죠.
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. 이게 초미의 관심사고 전 국민의 절반이 관여돼 있어요. 가입자 이천오백만이잖아요. 그리고 우리 가계비에서 통신비 지출 상당히 높아요. 이거는 민생 문제예요. 대표적인 가계 문제고, 그리고 특히 젊은 분들일수록 이 사건에 엄청 관심이 많아요. 자, 한번 말씀드릴게요. 지금 윤석열 정부의 과기정통부 아니에요. 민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이재명 정부의 과기정통부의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. 이를 그렇게 처리, 이게 지금 이 사건이 이재명 정부의 대표적인 민생 사건이 돼버렸어요. 에스케이티 사태 해결이.
과, 과거 생각하고 일을 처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
그렇게 일처리해 본 적 없습니다. 그렇게 오해하시면은
처리하는 게 그렇게 보이잖아요. 두 달 전하고 완전히 다르게 행동을 하시잖아요, 지금.
두 달 전하고 다르게 행동한 거 없습니다. 한번 방송 보세요.
그러면 내일 월요일 날 뭘 발표할 겁니까?
민간 합동조사단 결과를 발표한다고 말씀드렸어요.
과태료 문제는 어떻게 돼요? 그 결과 나오면?
과태료는 당연히 우리의 그 거기에 맞춰서 부과하겠죠.
과태료를 물게 되면 이용약관의 귀책 사유에 해당이 됩니까? 과태료를 물게 되면?
그건 조금 다르죠.
다릅니까?
네.
저번에 차관님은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하셨는데 제 기억에는.
네,
과태료를 물리면 귀책사유를 인정한다고 말씀드렸어요?
예, 전 그렇게 들었어요.
그런 거 아닙니다. 위원님, 그, 그런 취지로 말씀드린 기억은 없습니다.
저는 그렇게 들었는데요.
과태료 문제는 신고의 미비 문제나 시- 시한의 지연에 대한 문제이고 또한 귀책사유 문제나 이런 그리고 손해배상에 대한 문제들이 종합적으로 엮여 있는 문제입니다.
자, 시간이 지금 사, 사태가, 사고가 크게 났는데 아무도 책임을 안 지고 있고 국민이나 가입자만 고통을 터뜨리고 있어요. 새 정부가 출범했는데 상징적인 사건이 돼버렸잖아요. 빨리 체, 책임을 지고 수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위원님, 차관으로서 장관의 지휘를 받아서 이 조사 철저히 했습니다. 그리고 발표의 시기 장관님 말씀 주셨지만 상의를 한번 더 드려야 되지만 전체적으로 삼십 일 날 조사는 완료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삼십 일 날 완료 결과를 가지고 법리 해석에 부딪힘들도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발표를 장관님 상의를 드려야 되지만 그리고 여기 위원님들 티에프도 만들어져 있지만 하나하나 발표 시기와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저희들 조금 고민을 할 시간을 주십시오. 그리고 그거 법리 해석이나 내용들에 있어서도 실제로 나와 있는 부분들에 어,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 시간이 좀 필요하고 또 위원님이나 또 위원장님 이런 분, 어, 이, 여기에 상임위에 저희들이 보고하고 청문회까지 했던 부분입니다. 하나씩 차분하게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으면 합니다.
월요일에 조사 결과를 보고 저번에 최민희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이거는 우리 과방위에서는 끝까지 책임을 물을 거예요.
예, 알겠습니다. 그건 뭐 우리 의원님 이상으로 우리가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대처를 해왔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